12월 1일 원달러 환율이 급락했습니다. 정부의 긴급 대책 때문인데요. 과연 우리 삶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지금 뜨는 뜨거운 뉴스, 핫뉴스. 정부가 주말에 긴급회의를 열었습니다. 기획재정부, 복지부, 산업부, 금융위, 한국은행, 금감원이 모두 모였어요. 뭘 논의했냐고요? 바로 국민연금 외환스와프 계약 연장입니다. 외환스와프가 뭐냐고요? 쉽게 말해서 국민연금이 해외 투자할 때 시장에서 직접 달러를 사지 않고 한국은행 금고에 있는 달러를 빌려 쓰는 겁니다. 만약 국민연금이 시장에서 직접 달러를 산다면 어떻게 될까요? 달러 수요가 폭발하면서 환율이 치솟겠죠. 정부는 작년 12월에 이 한도를 650억 달러로 늘렸습니다. 올해 말까지만 운영하기로 했는데 이번에 다시 연장하겠다는 겁니다. 잠깐, 잠시 후에는 이 환율 하락이 여러분의 지갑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비밀을 공개합니다. 첫째, 수입 기업의 숨통이 트입니다. 원자재랑 부품을 해외에서 사오는 제조업체들은 달러로 결제하잖아요. 환율이 떨어지면 똑같은 달러를 더 적은 원화로 살 수 있습니다. 철강, 화학, 정유업계는 특히 좋아할 겁니다. 원가가 낮아지니까 수익성이 확 올라가거든요. 둘째, 수출 기업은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환율이 내려가면 해외에서 우리 제품 가격이 올라가요. 예를 들어 1000달러짜리 제품이 환율 1500원일 때는 150만 원이지만 1400원이 되면 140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런데 걱정 마세요. 반도체나 자동차 같은 우리 주력 산업은 품질로 승부하니까 환율 영향이 크지 않습니다. 셋째, 여러분 지갑의 가장 중요한 소식입니다. 물가가 안정됩니다. 환율이 떨어지면 수입 물가가 내려가요. 요즘 5주 연속 올랐던 휘발유 가격도 이제 좀 안정될 겁니다. 장 보러 갈 때 수입 과일이나 수입 식품 가격도 슬슬 내려갈 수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날 가능성이 커지고 있고 미국 연준도 금리를 내릴 거라는 기대감이 있어서 달러 가치 자체가 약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수출 기업들 환전 상황이랑 해외 투자 현황을 계속 체크하면서 외환시장을 안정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리할게요. 환율 1466원 급락, 국민연금 외환스와프 연장이 핵심입니다. 수입 기업은 원가 절감, 수출 기업은 경쟁력 약화 가능성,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생활 물가가 안정된다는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들려주세요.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해주시고 저장 버튼 눌러서 나중에 또 보세요.